현재 구십구 미터, 앞으로 오백 미터 타겟. 천천히 준비하세요. 현재 백 미터, 앞으로 조금만 진행해서 백육 미터에서 내릴게요. 백이에서 조금만 더 진행할게요. 현재 구십구 점 육.
반갑습니다 여러분, 강사부입니다. 이퀄. 네, 이번에 제주도에서 최초로 백삼 미터 다이빙을 계획해서 네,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는데, 최초에는 구십 미터 정도 바닥권을 이렇게 한번 체크해보는, 왜냐면 프리다이빙을 하기 위해서 제주도 문섬 이쪽 부근으로 서귀포 쪽으로 이제 많이 오게 되는데 아직까지 바닥 지형을 확인하거나 이런 작업이 진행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안전한 다이빙 그리고 안정적인 트레이닝을 위해서 이제 바닥권 수심을 체크해 보는 게 좀 필요했고요. 사실 오월 달부터 좀 장기적으로 계속 어탐기 그리고 seismic이라고 하는 이제 해저 탐사하는 장비들을 써가지고 해저 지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쭉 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대부분 이제 문섬 남쪽 방향 쪽으로는 수심이 꽤 깊게 나오고 모래 뻘 지형으로 확인이 됐었어요. 문섬 자체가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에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한번 체크해보자. 왜냐하면 그물이 있으면 스쿠버든 프리다이빙이든 좀 다이빙하기 힘드니까요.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처음에 시작이 됐습니다. 문섬 다이빙 바닥만 체크하기에는 좀 아쉽지 않느냐. 그래서 두 가지의 스쿠버 다이빙 테마를 만들었어요. 첫 번째는 테크니컬 다이빙을 활성화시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문섬 바닥의 지형, 생태계 이런 것들도 체크해보는 형태로 진행을 하면서 많은 일들이 이제 생길 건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에게나 꿈은 있다. 언제나 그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은 고단하고 힘들 것이다. 한 발 한 발 나가는 사람들의 발걸음은 때로는 외롭고 무거워 보인다. 가끔 그 발걸음이 시련에 부딪혀 잠시 멈출 때면 마음을 졸이고 끝없는 불안감이 몰려온다. 끝없이 반복되는 도전 속에서 우리는 그런 나를 마주할 것이다. 포기할 것인가? 주저앉을 것인가? 극복할 것인가? 이겨낼 것인가? 힘겨운 한 걸음을 더 내딛어 볼 것인가? 정답은 없을지라도 우리는 꿈을 이루고자 노력하는 모든 한 걸음과 모습을 위대하다 한다. 목표를 세우고 그곳에 갈 것이라는 생각을 할 때 행복을 느낀다.
그 여정이 비록 힘들고 어렵고 지치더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무겁게 옮겨놓은 발걸음들을 따라 우리 인생의 여정이 기억되고 추억되며 그 시간을 함께한 사람들과 친구가 되고 인연이 된다. 지금 무언가에 답답한 마음이 있다면, 어떤 힘든 일이 당신을 괴롭힌다면, 인생의 방향을 찾고 있다면, 나를 돌아보고 싶다면, 자유를 갈망한다면 지금이 바로 도전할 때이다. 이 순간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도전해보라. 그러면 언젠가 나의 발걸음을 돌아보고 그때를 추억하며 행복을 찾고 당신의 위대했던 청춘을 그리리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어, 저는 테크니컬 다이빙을 즐겨하는 다이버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교육도 하고 있는 강사 트레이너 이성근입니다.
에스엔에스아이 트레이너로 활동 중인 이성근 트레이너이셨고요. 또
안녕하십니까. 저는
다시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블케이에서 스쿠버 팀장을 맡고 있는 패디 박철규 강사라고 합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반갑습니다. 케믹에서 이성근 트레이너님하고 같이 테크니컬 다이빙을 대구, 경북, 포항 쪽에서 주로 하고 있는 조타박 박준혁 강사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자, 제주도에서 저희가 백 미터 다이빙을 도전해 보려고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좀 준비하고 거기에 이제 팀장님으로서 이 팀을 또 이렇게 이끄셨는데, 그래서 최초로 제주에서 백 미터를 도전하는 것에 대한 어떤 소감 한번 말씀 주세요.
음, 최초라고 이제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는 최초라는 것에 대한 의미는 크게 없습니다. 네. 다만 이제 제주도에서 테크니컬 다이빙을 활성화하고 있는 샵도 있고 또 강사님들도 계신데 거기에 조그만 보탬이 되어서 육지에서 많은 테크니컬 다이버들이 제주에 와서 좀 더 제주의 테크니컬 다이빙이 활성화되고자 하는 마음이 제일 크고요.
음.
저 역시 이제 제주도에서 백 미터 다이빙을 여러 번 시도했다가 단 한 번도 성공을 못했었어요.
아, 그렇죠. 제주도에서 한 일곱 번 실패하시고.
네, 그래서 네, 네, 풀지 못한 숙제 같은 아쉬움이 딱 남았는데 이번에는 왠지 느낌 좋습니다.
어.
네.
아, 예. 철규 강사님도 제주도에서 엄청 또 이제 서포트 한다고, 예, 그렇죠.
네. 네.
물심양면으로, <laughs> 그렇죠.
네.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 이번에 이렇게 이제 도전하게 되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물심양면으로.
음, 저는 편하게 생각하고 있었고, 그리고 같이 가시는 팀원들이 이 년 전에 포항에서 한번 합을 맞췄던 팀원들이기 때문에 믿음감이 너무 크고, 그래서 그냥 우리 똑같이 그냥 다이빙 우리 하러 간다 이런 생각으로 따로 이렇게 막 겁나고 긴장되고 이런 건 없, 없었고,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갔다 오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고, 그래서 오늘 다이빙 무사히 잘 안전하게 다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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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두 분은 어떻게 보면 전업으로 이제 다이빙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네,
이제 근데 취미로 이제 이렇게 테크니컬 다이빙을 하시는데 이번에 또 백 미터를 한번 도전하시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이성근 트레이너님하고 테크니컬 교육을 받은 지가 햇수로 한 오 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제자입니다.
음.
제가 지금 같이 백 미터 도전도 하고 나름대로는 의미가 있고 뿌듯한, 그리고 또 취미이긴 한데 항상 뭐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에 작은 목표라도 있으면 그 목표를 또 하고자 하니까 그걸 기다리고 살고 뭐 그렇게 한 재미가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음. 어, 어, 어. 음, 저희가 결국 오늘은 몇 미터를 갔다 오셨죠? 백사 미터입니다.
백사 미터를 갔다 왔습니다.
어, 백사 미터. 어. 자, 대망의 컴퓨터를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크니컬 다이빙에서 컴퓨터를 공개한다는 게 따로 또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검증이죠.
아, 검증.
음.
아, 검증이다.
저희 세 명이서 갔다 왔잖아요.
네.
이 세 명이 손에 찬 컴퓨터 그래프가 컨트롤 C, 컨트롤 V가 됐을 때 더할 나위 없겠죠.
예, 네.
네. 같은 수심, 같은 시간, 다이빙 같은 타임,
백삼십일 분.
백삼십일 분, 그 다음에 두 시 삼십팔 분에 시작, 그 다음에 네 시 사십구 분에 종료.
같은 타임. 네. 네.
수심은 백사 미터, 평균 수심은 이십오 미터.
네.
그 전날 오십 미터부터 세팅하는 걸 봤지만 탱크 숫자들이 엄청 많고 막 그렇던데 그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번 플랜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 탱크는 오픈 서킷이든 씨씨알이든 저희가 이제 수심마다 호흡할 수 있는 기체가 다르거든요. 씨씨알 장비가 브로큰이 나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각 수심별로 호흡을 할 수 있는 기체를 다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음.
네.
쉽게 얘기하면 탈출할 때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물 밖으로 바로 못 나오고 질소를 배출하는 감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감압을 위한 기체들도 같이 준비하고 하기 때문에 탱크 수가 많습니다.
아, 조타박 강사님 바닥에 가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던가요?
바닥에 가면 일단 우리 국내 바다 바닥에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으니까 <laughs> 혹시라도 눈앞에 갑자기 뭔가 나타날까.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제일 먼저 내려갔었어요. 그 내려가는데 뒤에 우리 팀원들은 잘 따라오고 있는지 그것도 궁금하고 또 안 따라오면 어쩌나 싶기도 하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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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사실 그렇지만 백 미터 딱 내려갔을 때는 팀원들끼리 눈빛을 교환했을 때 뭐, 네, 안도감하고 그냥 평온함, 아, 다 같이 내려왔구나, 이제 다 같이 올라가야겠구나.
안도감. 어. 우리가 바닥 도착하셨을 때 최규 강사님 바닥에서 지형 탐사라든지 이런 거 어떻게 진행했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이번에 저희가 첫날 오십 미터를 들어갈 때는, 어, 문섬 동남쪽 포인트라고 해서 새끼섬 말고 문섬의 바로 그 동남쪽 딱 위치해 있는 그 여가 하나 있어요. 그 여에서 이제 저희가 오십 미터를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입수를 했는데 블루 워터 하강을 했어요, 저희가.
아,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블루 워터라는 거는 지형 지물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냥 오로지 어딜 둘러봐도 다 물밖에 안 보여요.
없이, 예. 바다. 예.
저희는 월을 찾기 위해서 나침반을 보고 내비게이션을 보고 스쿠터를 타고 월로 진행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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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행히 얼마 가지 않아서 월을 찾을 수 있었고 거기서 이제 저희가 촬영을 좀 했었는데 그쪽 포인트의 오십 미터는 저도 아직 가보지 못했었어요.
음,
한 연산호들 이런 게 아니라 좀 보지 못했던 이십, 삼십 미터권에서 보이지 않는 산호들이 조금 있었어요.
음, 음,
두 번째 날에는 저희가 한계창 뒤쪽에 있는 포인트를 저희가 들어갔었는데 월 끝에 머리에 떨어졌는데 거기가 칠십칠 미터, 어, 칠십칠 미터였고 저희가 금방 월을 찾았고 월을 만났어요.
어, 음,
그리고 월과 만나는 그 나머지 바닥 지형은 전부 다 다 모래와 뻘이었어요.
음, 헐, 네.
보지 못했던 또 노란 색깔 그 연산호 같은 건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어, 어.
어, 그런, 어, 일반적으로 보는 그런 산호들이 아니었어요.
한번 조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산호인가.
그렇게 봤었고, 그 다음에 오늘 백 미터, 백사 미터를 갔을 때는 뻘이었어요.
어, 어, 어. 네.
네, 뻘이었습니다.
아, 그 뻘을 딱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이셨나요?
아, 서해의 뻘같이 되게 고왔어요. 제가 이렇게 바닥에 손을 대봤는데 엄청나게 고운, 예, 스펀지 같은, 예, 그런 느낌이었고, 너무 실트가 많이 일어나서 세게 만질 수는 없었어요.
아, 부드러워. 쉬, 쉬폰 같은 느낌. 어, 어, 아, 아.
예, 너무 안 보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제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좀 진행을 하셨나요?
네, 그거를 보고 저희가 이제 라인 쪽에서부터 내비게이션을 보고 릴을 치고 선 방향으로 진행을 했는데 거리가 너무 워낙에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뭐 월이라든가 그런 뭐 바위라든가 이런 거는 저희가 만날 수가 없었고, 뻘 쪽을 쭉 진행하다가 시간이 다 돼서 다시 돌아왔어요.
어. 일치고. 음. 음. 여러분들 그 백사 미터 수심의 이 뻘은 어떤 느낌일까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제가 준비했습니다. <laughs> 방송 이렇게 하는.
여기 보면 딱 보입니다. 이게 자연을 훼손하려고 퍼온 건 아니고요. 저희가 내린 bottom weight에 걸려서 묻어있는 애들을 채취한 겁니다. 그래서 채취해서 가져왔는데 거기에 뭐 조개 껍데기, 제가 아까 이렇게 착 펼쳐서 봤거든요. 조개 껍데기들이 있고 나머지는 다 모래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녀오신 기념으로 이렇게 또 사인도 딱 해가지고 제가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성근 트레이너님 혹시 다이빙 하시면서 뭐 좀 딱 짠하다거나 아니면 좀 감동적인 상황이 있었습니까? 이번에 전체 스케줄에서.
음, 다이빙에서 감동적인 부분이 많죠. 네, 많습니다. 다이빙에서. 네.
어, 아, 스쿠버 다이빙 하면서
네, 특히 저희 같은 이렇게 대심도를 갔다 오는 날은 백 미터 바닥에 도착했을 때도 물론, 네, 개인적으로 아 드디어 뭐 그런 감동도 있고, 도착했을 때 뭐 오케이 오는 동료 또한 감동인 거고, 상승을 하다가 서포트 다이버 불빛을 마주치는 순간, 네, 그쵸.
음, 짠한 게 있겠네요. 어, 음, 아, 안도감도. 아,
그것도 반갑고, 또 이번에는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써보지는 못했지만 생각만 하고 있던 세이프티 바를 실제로 다이빙에 한번 적용을 했는데, 바가 육 미터에 딱 보이는 순간 아주 엄청난 감동을 받았어요.
음, 아,
저희는 이제 육 미터가 엄청 길어요. 거의 네, 사십 분 한 시간씩인데 그 바를 보는 순간 아, 힘든 건 더 이상 없겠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놀면 되겠다. <laughs>
수면에 딱 도착했을 때 수면에서 지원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돌아봤는데 보트에서 다 서 있는 사람들, 그런 거 보면 그때 제일 감동이에요.
음, 음, 음. 어, 보고 있고. 어. 뭐 저뿐만 아니고 수면에서 있는 사람들, 재강 강사님, 영호 강사님, 또 여기 지금 촬영해 주시는 분들이 사실 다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마음 졸이고. 자, 그러면 이것으로 인터뷰를 마무리하고 갈비살 뜯으러 가시죠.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파이팅 한번 할까요? 자, 아래로 위로.
위로.
위로 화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어, 애기들 자꾸 전화 오네요.
아, 애기들.
네, 애기들, 애기들. <laughs> 네.
<laughs> 애기들 생각납니까?
네.
한번 이름 한번 불러주시죠.
집에 못 간지 지금 일주일째거든요.
아빠 집에 보내줄게.
<laughs>
좋아할 겁니다. 유튜브에 자기 이름 나오면 빨리. 누구누구.
하은이 시혁이 좀 이따 봐.
어, 어, 하트.
근데 아빠 또 강원도 가야 돼. <laughs>
아, <laughs> 생각나시는 분 아니면 자랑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조심했어. 자랑하고 싶은 사람? 제가 자꾸 이렇게 해외 나오고 막 제주도 내려오고 막 이래서 가족들 좀 보고 싶고 지금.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저 다이빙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이랑 우리 성근 형님도 저 같이 백 미터 갔다 오시고 그래서 많은 가르침을 주셔서, 예, 그런 분들 좀 많이 생각납니다 지금.
음. 네, 감사합니다. 또 생각나시는 분 있으세요?
저도 집에 이제 와이프 생각이 나는데,
마일리지 정님입니까?
아, 아무래도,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거 지금 대심도 다이빙을 하러 간다니, 뭐, 돈 버는 것도 아니면서 왜 그런 다이빙을 하냐고 자꾸 이렇게 잔소리를 하는데, 그래도 갔다 올 때마다 몰래 가가지고 밝혀지면 좀 부끄러우니까 몰래 가서 잘 갔다 왔어 그러고 바로 전화 끊고.
<laughs> 걱정하셔. 네. 네.
그래 아무튼 뭐 마음 졸이면서 기다려준 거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